음, 여기 어디야? 안녕하세요. 치어리더 윤별하입니다. 부산 벡스코에 선주 연락을 받고 왔는데 도대체 저는 어떤 박람회를 갈지 선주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언니! <laughs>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안녕하세요. 치어리더 박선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바쁜 언니를 부산까지 불렀는데 도대체 왜 불렀냐? 뒤를 보시면 보이세요? 네일엑스포 부산!
음,
네일엑스포가 지금 부산 벡스코에서 열리고 있거든요. 우리 언니가 또 네일 좋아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꼭 언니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언니를 불러봤습니다.
너무 좋아요.
부산까지.
자, 원래 여기 입장료가 있어요. 이제 입장료 없이 두 분은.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아.
맞아. 우리가 오늘 공짜로 들어가는 대신 한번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지, 뽕을 뽑아볼까요? 음.
갑시다. 고!
고고!
<laughs> 안녕하세요. 이곳은 대한네일미용사회에서 진행하는 잉카 코리아 대회입니다. 와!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양한 국가에서 심사위원들과 참가자들이 출연했는데요. 네, 그럼 저희가 잠깐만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 고! 지금 접수를 이제 막 하시고, 아, 이렇게 하고 계신가 봐요, 또 이쪽은.
어.
보니까 이렇게 모델분한테 하시는 건가 봐요.
좀 살짝 봤는데 일단 길이부터 남달라.
어, <laughs> 맞아, 이렇게.
<laughs> 범상치 않은 네일들이 나올 것 같아요. 와, 여기 트로피 보여요?
오, 우와.
와,
엄청 많은데?
진짜 살짝 걸어오면서 봤는데 연령대가 되게 어려 보이지 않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참가자분들이?
맞아요. 딱 얼굴이 엄청 앳됐는데 한국까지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쵸?
어, 맞아요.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꿈을 이렇게 이루기 위해서 한국 남자분도 계시네요.
음. 그러니까요.
오, 신기하다.
음.
남자분이 속눈썹 하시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그럼 저도 항상 받을 때는 여자분한테만 받았는데 해외에는 이제 남자분들도 많으신가 봐요.
어. 아, 어, 그건 진짜 멋있다.
음. 아, 음.
화이팅! 저희도 화이팅 합시다.
진짜 화이팅.
화이팅!
다들 좋은 성과 내시길. 자, 대회장 보고 왔는데 선주 씨 어땠어요, 분위기가?
제 생각보다 더 진짜 진지하시고 어, 살짝 이렇게 조금 무섭기도 했는데 이제 꿈을 향해서 도전하고 계신 거니까 그 열정이 좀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살벌한 느낌도 들고.
언니는 어떠셨어요?
저도 새롭게 접하는 체험이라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관심 있는 네일 아트를 더 깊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도 어린 친구들이 저렇게 노력한다는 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았어요.
맞아, 그게 진짜 제일 멋졌던 것 같아요.
음.
짠! 도착!
여기야?
네, 여기거든요. 보이시죠?
오,
입구? 여기가 저희 네일엑스포 이제 입구인데 빨리 보고 싶어요. 저는 긴 말 필요 없고 빨리 들어가 볼까요?
너무 기대돼요. 빨리 가자.
촬영을 하시면서.
그치. 한 손에 뭘 들어야지.
오늘 브이로그, 브이로그까지 <laughs> 보여드릴게요.
한번 가볼게.
갑시다.
가봐요.
오,
우와.
오, 와, 이건 진짜 큰데요?
오, 진짜. 아, 나 벌써 눈 돌아가.
오.
어떡해?
<laughs> 언니 스타일 한번 골라주세요.
<laughs> 아, 여기 딱 보이지 않아요, 여기?
아, 이 정도?
여기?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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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우와. 언니는 이런 스타일, 블링 블링 스타일.
너무 예뻐요. 선주 씨는?
저는 약간 이런 거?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음. 와, 이거 진짜 요즘 너무 시원해 보인다, 그치?
오, 네.
이 바다를 담은 듯한. 보이세요?
괜찮아요.
저희가 신상 제품이 있어가지고 이쪽에서 안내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게 저희가 이번에 가을 신상으로 나온 진저브레드라는 제품이에요.
네.
시럽젤 총 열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컬러감은 약간 딥한 라인부터 조금 라이트한 것부터 해가지고 지금부터 약간 겨울 시즌까지 계속 쓸 수 있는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어, 점도가 너무 되직하거나 약간 묽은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살짝씩 이렇게 터치 들어가서 그냥 쓸어내리기만 해도 이렇게 마무리 굉장히 잘 되는 타입이거든요.
음. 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체크 라인도 이렇게 색깔 매치해가지고 연출하시면 훨씬 더 귀엽게 지금부터 디자인하실 수 있으세요.
음.
일단 컬러를 덜으실 때에는 너무 많은 양을 하게 되면 얘가 시럽이기 때문에 사이드로 흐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양을 소량으로 이렇게 덜어주신 다음에 이 큐티클 라인부터 사이까지 해서 이렇게 메꿔주시면 돼요.
음.
어, 컬러 굉장히 딥해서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오.
<laughs>
트렌치코트 딱 입고 바르면 너무 잘 어울리겠다.
아, 네. <laughs>
보시면 박람회라서 그런지 이렇게 할인도 지금 많이 들어가 있고, 보이시나? 잘 찍고 있나? 팔만 원인데 십만 오천 원으로 할인을 하고 갈수록 다 할인을 많이 해요.
음.
이게 박람회의 장점이 아닐까.
맞아.
음. 자, 여기 너무 컬러들이 너무 많아.
제가 뭐를 봤냐면 여기 이 아트들.
음. 아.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오, 너무 다양하다.
진짜 처음 보는 디자인이에요.
진짜.
그쵸, 엄청 유니크하죠.
이거 요, 요즘 바르면 너무 좋겠는데? 조개, 조개 스타일? 아니면? 어, 난 이런 거.
어, 이런 것까지 가능하신지?
어, 어, 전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어, 손을 못 쓸 뿐.
다만 손을 못 쓸 뿐. <laughs> 오, 음, 포인트식으로.
자개, 자개?
음. 어, 진짜 너무 다양하다.
예쁘다.
저 건너편에도 있어.
좋아요. 제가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해보세요.
덜덜덜.
오, 색깔 되게 이쁘다.
어, 나 진짜 못 바른다. 어머.
아, 선주 진짜 똥손인 것 같아.
똥손, 똥손.
너무 못 발라. <laughs> 네.
아, 이렇게 한 번 더 아까 그 대회 나가신 분들 존경하고요.
음. 음. 맞아. 빨리 지우자, 우리. 우리 누가 보기에 그러니까 빨리 지우자.
네. 저는 절대로 셀프로 하지 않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메이요는 시럽이 대중적인 브랜드예요.
어.
보시다시피 색감도 다양하고 글리터도 많이 쓰일 수 있게.
음. 제일 베스트 상품이 어떤 거예요?
저희 베스트 상품은 가을 누드 시럽 시즌 원, 그리고 봄, 여름에 사용하시기 좋은
네. 음. 가벼운.
여름에 쨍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시즌 쓰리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고객님들이 뭐 고민하시지 않아도 다 이 세트 하나만으로 구매하시면은 시간 절약도 되면서 대중성까지 잡으실 수 있는 컬렉션이에요.
음. 음. 사장님도 지금 여기 제품으로 하신 거예요?
네, 저는 저희 가을 신제품 골든으로 이제 손에
어. 어.
와, 예쁘다.
원컵만으로 구매를 네, 요즘은 이제 실버 자석이 대중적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메이요는 가을 최초로 이제 골드 느낌으로 컬렉션을 해가지고 이번 신상으로 출시하였습니다.
맞아요. 음.
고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자, 우리.
아, 좋아요.
음, 맞아. 요즘 이런 것도 유행하잖아.
막 자석 젤리 이런 거.
응. 선주, 자기야, 자기는 이, 이런 거 해야겠다.
오오.
영양제.
오. 손톱 영양제거든요. 보이세요? 영양제.
이건 큐티클 세럼인데 뿌리 쪽으로 들어가게
네. 네.
네.
해가지고 손톱을 건강하게 자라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석류 추출물이 들어가서 향도 좋고 바르실 때 요렇게.
네. 음. 아, 여기 바르는 거구나.
네.
네일 한 상태에서 발라도 돼요?
네. 젤리한 상태에서도 요렇게 그러고 그냥 이렇게 쓱쓱 문질러 주시면 흡수가 되는 거예요.
어. 오일처럼.
그래서 오일은 미끄덩거리고
음.
네.
끈적거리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건 세럼이기 때문에 그런 게 없고 영양제인데 손톱 수분 관리를 해주시는 거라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이건 이것도 석류 추출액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혈색이 좋아 보이는 컬러가 살짝 들어가 있는 이렇게 바르는 영양제예요.
아, 예. 아, 이건 바르는 거구나.
네, 이게 저희 베스트, 저희 샵, 아, 저희 브랜드의 베스트예요.
아,
아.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진주 마블도 되고 이렇게 요즘
음.
너무 예쁘다.
유행하는 일렁일렁 아트라고 이런 것도 가능하거든요.
우와.
손에 한번, 손 한번 빌려주세요.
손 한번 해봐.
바르면 그냥 오, 이 자체로의 글리터예요.
우와, 너무 예쁘다.
네, 그래서 푸른빛도 나고 보랏빛도 나고 핑크빛도 나고.
맞아요. 맞아, 맞아. 너무 예뻐.
네, 그래서 이거는 단독으로 컬러 바르셔도 아트한 느낌이 가득해서.
진짜 예쁜 것 같아.
그니까요.
진짜로.
음, 맞아요.
자석제란 것 같아.
파우더 갖고 자석젤.
음. 감사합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거를 사러 갈 건데 대결을 해서 승자분께는 제가 세 개를 고를 수 있게, 지신 분은 하나.
노래 좀 불러주시면 안 되나요?
어떻게 효과음 해드릴까요?
네. 시, 네.
위끼 위끼 이렇게 해드려야 되나? <laughs> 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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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음이 없어가지고 이 제 소리로 써주세요.
시작.
방금 언니 춤에는. 저는 원래 거 넣어주시고.
와, 너무하는 거 아니야?
<laughs> One, two, three, four.
둘, 셋, 오.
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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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내일. <laughs>
자, 이제 저희 촬영 감독님이 두 분 중에 일 등을 정하겠습니다. 네. 네.
아, 대한내일.
대한네일 선주 씨한테 선물을 세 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선물 사러 갈게요.
자, 지금 이제 발 마사지를 받으러 한번 가봅시다.
확실히 쓰신다라고 저렇게 강렬한 문구와 함께 확실히 쓰신다 이거 이거.
오, 시원하게 한번 받아볼까요?
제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언니는 뭐 받아요?
똑같이 같이
아, 똑같이. 저 각질 좀 많은데요. <laughs> 아, 그래요?
Before after. 응, 현미경으로.
아, 네. 현미경으로 before after도 찍어준다고 하십니다. 조금 부끄럽긴 한데 한번 볼게요. 아, 아, <laughs> 아, 내 각질. 아, 오, 오.
좀 충격적이죠?
네. 각질을 집중 촬영 중입니다. 근데 뭐 각질은 누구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이게 이제 툭툭 떨어질 거거든요.
저 진짜 처음 해봐요. 태어나서 처음 발 관리. 근데 여름에 특히 샌들이나 슬리퍼 신으면 조금 더 심해지더라고요. 이런 굳은 살이나 네, 그런 게. 네. 나도 네일 아트는 몇 번 받아봤는데 페디큐어는 한 번도 안 받아봐서. 어, 근데 이미 그 느낌이 달라요. 네. 네, 네네. 제가 느껴지기에 이미 그게 느껴져요. 음. 네네네. 오, 대박. 오. 자, 이렇게 오늘 네일엑스포 부산 벡스코에서 한번 즐겨봤는데요. 언니 어떠셨어요?
눈이 돌아갔어요.
아.
진짜 하다 보면서부터 제가 워낙 네일 아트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살 것도 더 많고 전문가님들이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저는 진짜 하루만 더 시간이 있더라면 다시 가고 싶을 정도입니다.
<laughs> 음. 음. 저는 사실 언니처럼 자세하게 알지는 못했었는데 오늘 와보니까 생각보다 정말 더 다양한 제품들이 많고 제가 몰랐던 부분까지 케어도 신경 써야 되고 뭐 크림도 있고 파츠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네일에 관해서 이렇게 많은 제품들이 있구나라는 걸 새롭게 알게 된 날이었습니다. 네일엑스포 부산 이렇게 한번 체험해봤습니다. 오늘은 부산 벡스코에서 진행했지만 이 다음번에는 또 서울로 이동해서 진행을 한다고 해요. 저처럼 네일에 그렇게 관심이 없었던 분들 아니면 언니처럼 관심이 많았던 분들 모두 즐길 거리 볼거리 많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네일엑스포 꼭 방문해보세요.
선물도 받아가세요.
예!